오토바이 탑박스 BEST 3 편리함을 더하는 오토바이 보관함 비교 리뷰. 오토바이 운전자라면 짐 걱정이 늘 따르기 마련인데요. 다양한 모양과 크기의 오토바이에 따라 적당한 수납 공간을 찾는 일도 쉽지 않죠. 특히 장거리 여행에서는 짐 공간 부족이 더 큰 문제로 다가옵니다. 이러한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상품을 소개합니다. 바로 테일박스 70리터 대용량 오토바이 범용입니다. 이 테일박스는 어떤 오토바이 모델에든 손쉽게 장착할 수 있는 뛰어난 범용성을 자랑합니다. 무려 70L이라는 넉넉한 수납 공간 덕분에 많은 양의 짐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장거리 여행 시 특히 유용하여 짐 때문에 라이딩을 망설일 필요가 없도록 해줍니다. 안전하고 여유로운 여행, 이제 걱정 없이 시작해보세요. 테일박스와 함께라면 편안한 라이딩은 물론이고 짐으로부터의 자유로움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. 오토바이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짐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아실 겁니다. 특히 비가 오는 날에는 그 걱정이 두 배로 늘어나죠. 또한 매번 짐을 탈부착하면서 번거로움을 느끼셨다면 이 제품을 주목해주세요. 이 제품은 바로 오토바이 알루미늄 탑박스입니다. 이 탑박스는 혼다, 스즈키, 가와사키 등 다양한 오토바이 모델에 완벽하게 맞도록 제작되었습니다. 무엇보다도 날씨 변화에도 강한 내구성을 자랑하여 방수 기능이 뛰어납니다. 이렇게 탁월한 방수 성능 덕분에 비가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퀵 릴리즈 기능을 통해 손쉽게 탈부착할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. 매번 복잡하게 끼우고 빼느라 시간을 허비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. 오토바이를 타시는 분들에게 진정한 동반자가 될 오토바이 알루미늄 탑박스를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이 제품으로 오토바이의 완벽한 동반자를 추가해보세요. 48L의 자유를 선사할 오토바이 보관함, 48리터 오토바이 보관함을 소개합니다. 혹시 오토바이를 탈 때마다 짐 때문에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? 또는 보관함이 쉽게 망가질까 걱정하셨다면 이제 이 제품으로 그 걱정을 덜어보세요. 스쿠터와 오토바이에 유니버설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보관함은 넉넉한 48L의 용량을 자랑합니다. 덕분에 다양한 짐을 안전하게 운반할 수 있죠. 또한 내구성이 뛰어난 ABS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끄떡없습니다. 하지만 그것만으로 끝이 아닙니다. 등받이 패드가 있어 긴 주행에서도 허리의 피로를 줄여주기 때문에 편안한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모든 기능을 겸비한 48리터 오토바이 보관함으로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경험해보세요.